한 제자가 부처님께 찾아와 조심스레 입을 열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요즘 마음이 불안합니다. 잠을 자도 개운하지 않고 하루 종일 마음이 무겁고 초조합니다. 조금만 일이 잘못되어도 걱정이 밀려오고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멈추질 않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불안한 마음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제자의 눈을 바라보며 부드럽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여, 불안은 아직 오지 않은 일에 마음이 앞서기 때문에 생기는 것이니라. 과거는 이미 지나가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거늘 사람들은 오지 않은 일에 마음을 뺏기고 걱정을 키운다. 지금 이 순간을 살아야 한다. 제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다시 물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려고 해도 자꾸 과거의 실수와 미래의 두려움이 떠오릅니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부처님께서는 천천히 눈을 감으신 후 말씀하셨습니다. 그 마음을 밀어내려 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알아차리거라. 지금 나는 불안하구나. 지금 나는 걱정이 드는구나 하고 그저 그 마음을 바라보아라. 마음을 거부하지 말고 그대로 알아차리면 마음은 조금씩 가라앉는다. 1. 불안은 마음이 만들어낸 환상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모든 것을 만든다. 그 마음이 흐트러지면 세상도 혼란스럽고 그 마음이 고요하면 세상도 평온해진다. 불안은 실체가 있는 것이 아니다. 그저 마음이 만들어낸 그림자일 뿐이다. 그림자를 없애려 하지 말고 그저 빛을 비추거라. 제자는 그 말의 뜻을 이해하려 애쓰며 물었습니다. 부처님, 그 빛이란 무엇입니까? 그것은 알아차림이다. 사띠, 즉 깨어있는 마음이 빛이 된다. 숨을 쉬는 것을 알아차리고 몸의 감각을 느끼며 지금 이 순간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면 불안은 스스로 힘을 잃는다. 불안은 무지 속에서 자라고 알아차림 속에서 사라진다. 2. 호흡에 머무는 연습. 숨을 들이쉬며 나는 괜찮다. 숨을 내쉬며 모든 것은 지나간다. 이렇게 마음속으로 읊조리며 호흡을 따라가 보거라. 그 순간 불안은 현재의 자리를 잃고 떠나게 된다. 부처님께서는 연못가의 물결을 가리키셨습니다. 바람이 불면 물결이 일고 바람이 멈추면 연못은 다시 고요해지느니라. 우리 마음도 그러하다. 호흡에 집중하면 마음의 바람이 잦아들고 결국 고요한 평화를 되찾게 된다. 3. 불안한 마음을 수용하는 자비 수행. 제자가 또 여쭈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제 불안한 마음이 너무 싫습니다. 이런 나 자신이 미워지고 도망치고만 싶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제자의 어깨를 따뜻하게 감싸 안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을 미워하지 말고 연민을 가져야 한다. 모든 존재는 고통을 겪는다. 지금 그대도 아픔 속에 있고 그 마음은 이해받기를 원한다. 이 마음도 괜찮다고 말해주어라. 그리고 말씀을 이으셨습니다. 매일 아침 자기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보거라. 나에게도 행복할 권리가 있다. 나는 불안할 수 있다. 나는 내 마음을 이해한다. 이런 자비의 말은 거센 불안을 부드럽게 감싸주는 담요와 같느니라. 4. 불안은 집착에서 온다. 불안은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을까봐 생기는 것이니라. 생각해보거라. 우리는 미래를 통제할 수 없는데 미래를 통제하려 하니 불안이 생긴다. 놓아주어야 한다. 붙잡을수록 마음은 더 흔들린다. 제자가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원하는 대로 되지 않아도 괜찮다. 지금을 받아들이면 된다. 부처님께서 고개를 끄덕이시며 미소 지으셨습니다. 그렇다. 내려놓음은 자유의 시작이다. 불안은 이래야 한다는 집착에서 생기고 평화는 이래도 괜찮다는 수용에서 자라난다. 5. 불안할수록 남을 도와라. 자기 생각에만 빠져 있을 때 불안은 더욱 커진다. 하지만 다른 이들을 돕고 자비를 실천하면 마음은 넓어지고 불안은 작아지느니라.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불안할 때 누군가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보거라. 도움이 필요한 이를 위해 기도해보거라. 자비는 나를 벗어나 세상과 연결되는 길이며 그 연결 속에서 불안은 흘러간다. 6. 세상은 변하고 불안도 지나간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부처님께서는 평온한 얼굴로 말씀하셨습니다. 고통도 불안도 기쁨도 모두 흐른다. 지금의 불안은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고 계속 변한다. 그 흐름을 믿거라. 지금은 비바람이지만 머지않아 햇살이 드리우리라. 제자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부처님, 이제 조금 알겠습니다. 불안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불안과 함께 걸어가는 법을 배워야 한다는 것을요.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마음이란 호수와 같아서 아무리 물결이 일어도 결국은 다시 고요해지느니라. 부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제자에게 세 가지를 알려주셨습니다. 1. 사띠 명상 알아차림의 힘을 길러라. 지금의 감정, 지금의 생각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면 마음은 흔들림을 멈추느니라. 2. 자비 수행 자신을 따뜻하게 품어라. 불안한 자신을 탓하지 말고 이해하고 안아주거라. 3. 수용과 놓아버림 통제하려 하지 말고 흐름을 받아들여라. 세상은 변하고 마음도 흐르느니라. 모든 것은 지나간다. 제자는 두 손을 모아 합장하며 말했습니다. 부처님, 저는 이제 불안이 적이 아니라 스승일 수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
불안이 찾아올 때 그 마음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숨을 고르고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여, 두려워 말고 걸어가거라. 지금 이 순간 그 마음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바로 해탈의 첫걸음이니라. 어느 날 한 제자가 부처님께 조용히 다가와 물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왜 이토록 괴로운 것입니까? 사람들과 부딪히고 일이 풀리지 않고 사는 것이 늘 고통입니다. 제가 사는 세상이 너무나 거칠고 힘겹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고요한 눈빛으로 제자를 바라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여, 모든 것은 마음에서 비롯되느니라. 일체유심조. 1. 마음이 세상을 만든다. 부처님께서는 연못을 가리키며 말씀하셨습니다. 이 연못에 달이 비친다. 달은 하늘에 있지만 물이 잔잔해야 달이 또렷이 비친다. 그대의 마음이 흐트러지면 세상도 흐려지고 그대의 마음이 맑아지면 세상도 고요해진다. 제자는 조용히 연못을 들여다보았습니다. 흔들리는 물 위에 자신이 만든 파동이 자신을 괴롭히고 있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세상은 나를 괴롭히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이 스스로 괴로움을 만들어내고 있었구나. 2. 마음이 고요하면 괴로움은 사라진다. 부처님, 저는 어떤 일이든 쉽게 불안해집니다. 사람들 시선에 민감하고 작은 실패에도 무너집니다. 마음을 다스리는 법을 모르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부드럽게 미소 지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란 거친 말에도 흔들리고 조금의 칭찬에도 들뜨며 늘 이리저리 움직인다. 하지만 마음을 있는 그대로 바라볼 수 있다면 그 마음은 스스로 가라앉느니라. 불안이 올라올 때 그 마음을 없애려 하지 말고 그저 이렇게 말해보거라. 아, 지금 나는 불안하구나. 그 순간 불안은 그대가 아닌 그저 지나가는 구름이 되느니라. 3. 있는 그대로의 마음을 바라보는 사띠 알아차림의 힘. 부처님께서는 제자에게 조용히 앉으라고 하시고 말씀하셨습니다. 눈을 감고 숨을 들이쉬며 말하라. 나는 지금 숨을 들이쉰다. 내쉬며 말하라. 나는 지금 숨을 내쉰다. 숨을 따라가다 보면 마음은 현재에 머물게 되고 과거의 후회, 미래의 불안은 자리를 잃게 되느니라. 제자는 고요히 숨을 들이쉬며 자신의 마음속 파도를 조용히 마주하였습니다. 그렇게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무언가 고요한 것이 깨어나는 듯 했습니다. 4. 마음을 바꾸면 운명도 바뀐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바르면 말도 바르고, 말이 바르면 행도 바르며, 행이 바르면 삶도 바르게 흘러가느니라. 제자는 다시 여쭈었습니다. 부처님, 그러면 제 삶의 방향도 마음에서 바뀔 수 있습니까? 부처님께서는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하셨습니다. 마음이 탐욕으로 가득하면 그대는 부족함 속에서 살고, 마음이 분노로 가득하면 세상은 적으로 가득하느니라. 그러나 마음이 평온하면 어디를 가든 그대는 안식처를 만날 것이다. 5. 세상은 마음의 거울이다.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은 그대의 마음을 비추는 거울이다. 그대가 웃으면 세상도 웃고, 그대가 슬퍼하면 세상도 흐려지느니라. 마음이 괴로우면 작은 일에도 세상은 무겁고 두렵게 느껴지고, 마음이 가벼우면 같은 상황도 새벽 햇살처럼 느껴진다. 제자는 조용히 고개를 숙이며 말했습니다. 부처님, 이제 알겠습니다. 세상이 괴로운 것이 아니라 제 마음이 괴로웠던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제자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1. 마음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라. 억누르지 말고 밀어내지 말고 그냥 알아차려라. 2. 지금 이 순간에 머물러라. 과거도 미래도 아닌 오직 숨이 있는 지금에 깨어 있어라. 3. 마음이 바뀌면 세상도 바뀐다. 세상이 아니라 그대를 바꾸면 된다. 제자는 부처님께 합장하며 말했습니다. 부처님, 저는 이제부터 마음을 돌보는 연습을 하겠습니다. 불안해도 흔들려도 그 마음을 그대로 바라보겠습니다. 그것이 제 삶을 바꾸는 첫 걸음임을 알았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여, 마음이 모든 것을 만든다. 그러니 그 마음을 지혜와 자비로 채워가거라. 그러면 삶은 그대에게 고요한 평화를 선물할 것이니라. 어느 날 한 제자가 부처님께 다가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고통과 괴로움이 끊이지 않는 삶 속에서 마음의 평화를 찾고 싶습니다. 많은 책에서 있는 그대로 보라고 하였기에 저도 그렇게 해보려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있는 그대로 본다는 것이 무엇을 뜻하는지조차 잘 모르겠습니다. 부처님, 있는 그대로 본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연못을 바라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여, 있는 그대로 본다는 것은 보고 싶은 대로 보지 않고 보고 싶지 않은 것을 피하지 않고 그저 있는 그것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것을 말하느니라. 1. 보는 것이 곧 마음을 만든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마음에서 비롯된다. 마음이 맑으면 세상도 맑고 마음이 흐리면 세상도 흐리게 보이느니라. 그러므로 있는 그대로 본다는 것은 먼저 자신의 마음을 비추는 것이니라. 제자는 다시 여쭈었습니다. 부처님, 저희는 늘 자신의 감정이나 생각을 기준으로 사물을 봅니다.
기분이 좋을 땐 세상이 아름답게 보이고 기분이 나쁘면 모든 것이 못마땅해 보입니다. 이런 마음으로는 어떻게 있는 그대로 볼 수 있습니까? 부처님께서는 고요한 음성으로 대답하셨습니다. 바로 그 마음을 먼저 있는 그대로 알아차리거라. 지금 내 안에 기쁨이 있구나, 슬픔이 있구나, 판단하려는 마음이 있구나 하고 그 마음을 판단하지 않고 그냥 바라보면 그대는 이미 있는 그대로 보기에 첫걸음을 뗀 것이니라. 2. 알아차림은 거울과 같다. 그대여, 거울은 사물을 판단하지 않는다. 예쁜 얼굴이든 슬픈 얼굴이든 그저 그대로 비추어 줄 뿐이다. 그와 같이 있는 그대로 보기란 좋고 나쁨, 옳고 그름을 판단하지 않고 눈앞에 펼쳐진 것을 있는 그대로 알아차리는 것이다. 제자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속삭였습니다. 판단하지 않고 본다. 그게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어렵다 하지 말고 하루에 한순간이라도 연습하라. 밥을 먹을 때 밥을 먹는다는 것을, 걸을 때 걸음을 걷는다는 것을, 숨을 쉴 때 숨을 쉰다는 것을 알아차려라. 그 순간 그대는 있는 그대로 삶을 살아가고 있느니라. 3. 투사된 마음을 알아차려라. 부처님께서는 제자에게 질문하셨습니다. 그대는 노을을 보며 아름답다고 느낀 적이 있느냐? 제자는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예, 부처님. 너무나 아름다웠습니다. 그것은 노을이 아름다운 것이 아니라 그대의 마음이 평온했기에 노을도 평화롭게 보인 것이니라. 반대로 마음이 혼란스러우면 같은 노을도 외롭게 보일 것이다. 그대는 외부의 세상을 보고 있다고 생각하겠지만 실은 내면의 마음을 보고 있는 것이니라. 그러니 있는 그대로 본다는 것은 세상이 아니라 내 안의 마음을 먼저 바라보는 수행이 되는 것이니라. 4. 있는 그대로 본다는 것의 진짜 의미. 제자는 물었습니다. 부처님, 그럼 있는 그대로 본다는 것은 감정이 없어야 한다는 뜻입니까? 기쁨도 슬픔도 느끼지 말고 무감각하게 살아야 합니까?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고개를 저으셨습니다. 그렇지 않다. 있는 그대로 본다는 것은 감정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감정에 휩쓸리지 않는 것이니라. 기쁠 때는 기쁨을, 슬플 때는 슬픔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알아차리면 그 감정은 물처럼 흐르고 사라지느니라. 5. 괴로움의 원인은 있는 그대로 보지 못하기 때문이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들은 괴로움의 근원을 외부에서 찾는다. 하지만 괴로움은 대부분 있는 그대로 보지 못하기 때문에 생기느니라. 사람을 미워하는 것도, 사건을 과장하는 것도, 미래를 지나치게 염려하는 것도 사실은 왜곡된 마음의 눈으로 세상을 보기 때문이니라. 제자는 다시 묻습니다. 그렇다면 괴로움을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이 순간을, 이 마음을, 이 느낌을 판단 없이 받아들이는 것. 그것이 괴로움을 녹이는 길이다. 6. 사띠 수행 있는 그대로 보는 수행의 실천. 부처님께서는 제자에게 사띠 수행을 알려주셨습니다. 하루에 5분이라도 눈을 감고 앉아보거라. 숨을 들이쉬며 지금, 숨을 내쉬며 여기. 마음속으로 이렇게 되뇌어 보아라. 지금 마이너스 여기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바라보는 연습을 하여라. 그리고 덧붙이셨습니다. 감정이 올라올 때 그것을 밀어내지 말고 이렇게 말해보거라. 지금 나는 불안하구나. 지금 나는 화가 나는구나. 그저 있는 그대로 알아차리면 마음은 스스로 평온을 되찾는다. 7. 세상을 판단 없이 바라보는 지혜. 제자가 마지막으로 여쭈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늘 사람을 판단하고 상황을 해석하고 옳고 그름에 집착합니다. 이런 저도 있는 그대로의 눈을 가질 수 있을까요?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는 이미 있는 그대로 보려는 마음을 가졌기에 그 문턱에 서 있다. 판단하는 마음조차 알아차리면 그 또한 수행이 된다. 그리고 말씀을 이으셨습니다. 꽃은 그냥 피고 지느니라. 하늘은 그냥 흐르느니라. 비가 오면 비를 보고 햇살이 나면 햇살을 보아라. 좋다 나쁘다 하지 말고 그냥 있는 그대로 보아라. 그대의 마음 또한 그렇게 바라볼 수 있다면 그대는 이미 해탈의 문에 들어선 것이니라. 부처님께서는 제자에게 세 가지 수행을 남기셨습니다. 1. 매 순간 마음을 알아차리라. 지금 이 감정은 어떤가? 이 생각은 어떤가? 늘 묻고 알아차려라. 2. 판단하지 말고 바라보라. 좋고 나쁨을 잠시 내려놓고 그저 지켜보라. 3. 삶을 경험하라. 해석하지 말라. 삶은 해석이 아니라 경험이다. 있는 그대로의 경험을 받아들이면 진실이 보인다. 제자는 깊이 고개 숙여 합장하며 말했습니다. 부처님, 이제 알겠습니다. 있는 그대로 본다는 것은 무관심이 아니라 가장 깊은 관심이라는 것을요. 판단 없이 바라보는 그 순간 저는 비로소 자유로워질 수 있음을 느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미소 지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여, 세상은 그대 마음의 거울이니라. 마음을 맑히면 세상도 맑고 있는 그대로 보는 눈을 가지면 세상은 그대를 더 이상 괴롭히지 않느니라. 한 제자가 조심스럽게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요즘 사람들과 자주 다투고 세상이 너무 각박하게 느껴집니다. 사람들은 저를 무시하고 상황은 제 뜻대로 흘러가지 않으며 모든 것이 제게 불친절한 것만 같습니다. 부처님, 도대체 왜 세상은 이렇게 힘든 것입니까? 부처님께서는 제자의 말을 조용히 들으신 후 연못가에 앉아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여, 세상이 힘들다고 느껴지는 것은 세상이 그대를 괴롭혀서가 아니라 그대의 마음이 괴로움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이니라. 세상은 거울과 같아 그대가 무엇을 비추느냐에 따라 모습이 달라지느니라. 1. 세상은 거울, 마음을 비추는 도구. 제자는 깜짝 놀라며 되물었습니다. 부처님, 세상이 거울이라니요? 저는 분명히 남들이 저를 괴롭게 하고 상황이 저를 시험에 들게 한다고 느끼는데 어떻게 그것이 제 마음에서 비롯된 것이라 할 수 있습니까? 부처님께서는 손바닥만한 맑은 거울 조각을 꺼내 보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이 거울을 보아라. 그대가 웃으면 거울도 웃고 그대가 찡그리면 거울도 찡그리느니라. 세상도 그러하니 그대가 두려움을 품으면 세상도 두려워 보이고 그대가 사랑을 품으면 세상도 부드럽게 느껴지느니라. 제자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속으로 되뇌었습니다. 내가 보는 세상은 곧 나의 마음이 비춰진 모습이구나. 2. 마음의 색안경을 벗으라. 부처님께서는 말씀을 이으셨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마음에 색안경을 끼고 세상을 본다. 그 색이 두려움이면 세상은 위험해 보이고, 그 색이 분노이면 세상은 적대적으로 보이며, 그 색이 욕심이면 세상은 부족해 보인다. 그러므로 마음의 색안경을 벗는 것이 곧 진실을 보는 눈을 가지는 일이니라. 제자는 말없이 손을 가슴에 얹고 속삭였습니다. 제가 보고 있는 세상은 어쩌면 제 마음속 불안과 분노가 만든 허상일지도 모릅니다. 3. 모든 비난은 내면을 비추는 빛. 그대여, 누군가를 미워할 때 그대는 실제로 그 사람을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통해 비춰진 내 안의 상처를 보고 있는 것이니라. 타인이 거친 말을 했을 때 그 말이 나를 아프게 하는 이유는 내 안에도 그 말에 반응할 상처가 있기 때문이니라. 제자는 다시 여쭈었습니다. 부처님, 그렇다면 저는 저 자신과 싸우고 있었던 것이군요. 부처님께서는 미소 지으시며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그렇다. 세상이 나를 미워한다고 느낄 때 먼저 나 자신이 나를 미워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살펴보아야 하느니라. 4. 세상은 아무 말도 하지 않는다. 그대여, 세상은 그대에게 어떤 말도 하지 않는다. 그저 존재할 뿐이니라. 문제는 세상이 아니라 그 세상을 바라보는 그대의 마음이다. 부처님께서는 한 발짝 다가오셔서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동일한 상황에서도 어떤 이는 웃고, 어떤 이는 울고, 어떤 이는 감사하고, 어떤 이는 분노한다. 왜냐하면 세상이 아니라 마음이 반응하기 때문이다. 제자는 탄식했습니다.
그동안 저는 세상을 탓했지만 사실은 제 마음이 괴로웠던 것이군요. 5. 세상을 바꾸려 하지 말고 마음을 정화하라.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을 바꾸려 애쓰지 말고 먼저 그대의 마음을 정화하라. 마음이 맑아지면 세상도 맑아 보인다. 그리고 덧붙이셨습니다. 진흙탕 물에 달을 비추면 달도 더럽게 보이지만 물이 맑아지면 달은 본래의 아름다움을 드러내느니라. 그대의 마음이 물이고 세상은 달이다. 6. 마음이 맑으면 세상도 평화롭다. 그대가 화를 내면 모든 사람이 밉게 보인다. 그대가 평온하면 같은 사람이 따뜻하게 보인다. 이처럼 세상은 변하지 않지만 마음이 바뀌면 세상도 달라 보인다. 제자는 침묵 속에서 깊이 깨달았습니다. 세상이 나에게 어떤 존재인지는 내가 내 마음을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달려있구나. 7. 세상은 가장 진실한 스승. 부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괴로움을 느낄 때 그것은 세상이 그대를 가르치는 것이다. 어떤 상황에서 내가 어떤 반응을 하는지 그 하나하나가 내 마음을 돌아보게 해주는 거울이니라. 고마운 사람은 그대를 따뜻하게 비춰주는 거울이고 미운 사람은 그대 안의 어두움을 비춰주는 거울이다. 그리고 이어 말씀하셨습니다. 고요한 연못이 달을 비추듯 고요한 마음은 세상의 모든 진실을 비추게 된다. 마음을 고요히 하고 세상이 들려주는 말 없는 가르침에 귀 기울이거라. 부처님께서는 제자에게 세 가지 수행을 권하셨습니다. 1. 하루에 한 번 마음을 돌아보라. 오늘 내가 화낸 순간은 언제였는가? 무엇에 짜증이 났는가? 그 감정은 정말 외부 탓이었는가? 2. 불편한 사람도 스승으로 삼아라. 그 사람을 통해 내 마음이 무엇에 반응하는지를 배우거라. 모든 인연은 내 내면을 비추는 거울이다. 3. 세상이 거울임을 기억하라. 모든 만남, 모든 사건은 그대의 마음을 보여주는 기회이니라. 제자는 두 손을 모아 합장하며 말했습니다. 부처님, 저는 이제 알겠습니다. 세상은 저를 괴롭히는 곳이 아니라 저를 보여주는 거울이었음을요. 이제는 그 거울을 깨뜨리지 않고 제 마음을 고요히 비춰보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마지막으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여, 세상은 언제나 그대의 마음을 비춰주는 거울이니라. 그 거울을 맑게 닦으면 그대의 삶은 곧 평화가 될 것이니라. 어느 날 한 제자가 부처님께 다가와 고개를 숙이며 말했습니다. 부처님, 저는 늘 마음이 복잡합니다. 과거에 저지른 실수를 자꾸 떠올리고 앞으로 다가올 일들을 걱정하며 잠 못 이루는 밤이 많습니다.
왜 저는 지금 이 순간을 편히 살아가지 못하는 걸까요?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제자를 바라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지나간 것은 이미 지나갔고 오지 않은 것은 아직 오지 않았다. 그대에게 있는 것은 오직 지금 이 순간뿐이니라. 1. 과거는 기억일 뿐 현실이 아니다. 그대여, 과거는 다시 돌아오지 않느니라. 그대가 아무리 후회해도, 아무리 붙잡으려 해도 그날의 말, 그날의 행동, 그날의 선택은 이미 물 위에 떨어진 잎처럼 흘러갔느니라. 제자는 고개를 숙이며 말했습니다. 부처님, 저는 과거의 후회 속에서 자주 괴롭습니다. 왜 그때 그렇게 말했을까? 왜 그런 결정을 했을까? 계속 되새김질을 하며 마음이 무너집니다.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후회는 불이 붙은 숯덩이를 손에 쥐고 남을 향해 던지려는 것과 같으니라. 그대의 손만 대일 뿐이니 이제 놓아주거라. 2. 미래는 불안의 그림자일 뿐. 그대는 아직 오지 않은 날을 걱정하고 있구나. 미래는 존재하지 않는 것을 마음이 미리 가서 상상하며 괴로워하는 것이다. 제자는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저는 준비하지도 말고 생각도 하지 말아야 합니까? 부처님께서는 웃으며 답하셨습니다. 준비는 하되 걱정은 하지 말라. 오늘 할 일을 다 하고 나서 미래를 내려놓는 것이 지혜니라. 불안은 통제할 수 없는 미래를 통제하려는 마음에서 비롯된다. 그러니 결과를 강요하지 말고 흐름을 믿으라. 3. 지금 이 순간만이 삶이다. 부처님께서는 연못가에 앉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달은 하늘에 있지만 그 모습을 제대로 보는 순간은 오직 지금 이 순간이니라. 과거도 아니고 미래도 아닌 지금 여기에서만 달은 맑게 비치느니라. 제자는 조용히 연못을 바라보며 속삭였습니다. 부처님, 저도 이제 지금 이 순간에 머무르고 싶습니다. 그런데 마음은 자꾸 과거로, 미래로 흘러갑니다. 부처님께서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럴 때는 숨을 따라가거라. 숨을 들이쉴 때 지금 내가 숨을 쉬고 있구나. 숨을 내쉴 때 나는 이 순간에 살아있구나. 그렇게 호흡을 따라가면 마음은 자연스럽게 현재로 돌아오느니라. 4. 사띠 깨어있는 마음으로 지금을 사는 법. 그대여, 사띠란 깨어있는 마음이니라. 생각에 빠지지 않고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지금 내가 걷는 길, 지금 내 앞에 있는 사람, 지금 내 마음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수행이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밥을 먹을 때는 밥을 먹는 줄 알고, 걸을 때는 걷는 줄 알고, 말할 때는 말하는 줄 아는 것. 그것이 바로 삶을 온전히 살아가는 길이니라. 5. 지금 이 순간은 선물이다. 제자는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지금 이 순간을 자주 놓칩니다.
잡생각에 빠지고 걱정에 휩싸여 지금의 따뜻한 햇살도 누군가의 말도 놓쳐버릴 때가 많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부드럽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그대는 늘 깨어 있어야 하느니라. 지금 이 순간은 다시는 오지 않는다. 지금은 선물이고 그 선물을 받을 줄 아는 이가 지혜로운 이니라. 제자는 조용히 눈을 감고 자신의 호흡을 들여다보았습니다. 불안했던 마음이 지금 이 순간 안에서 조금씩 가라앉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눈을 떠 부처님께 합장하며 말했습니다. 부처님, 저는 이제 알겠습니다. 지나간 것은 이미 지나갔고 오지 않은 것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저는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미소 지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여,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살아가거라. 삶은 과거도 미래도 아닌 오직 지금에 피어나느니라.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어떤 울림을 주었나요? 이야기 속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한마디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함께 이야기 나누고 싶습니다. 오늘 부처님의 가르침이 여러분의 마음에 평온과 지혜를 전했기 바랍니다. 언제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하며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